그래서 대충 예상하는 거는 한 이십 분 컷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길드, 저희 야인 길드 인원들이랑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모집 해놨고요. 어? 근데 일로로 맞아. 어, 끝났다! 호! 보방마 에디 이십일 퍼센트. 아씨, 나도 저거 보니까 졸라 지르고 싶네. <laughs> 컨셉 못 가져가서. 일단 할 게 있어요. 저 미라클 즐길 수 있어요. 저 이거 에디 올려주면 돼요. 에디 에픽 만들어주면 돼요. 근데 이거밖에 할 게 없어요. 돈이 없어서.
고기 반찬인 줄 알았는데 버섯 탕수육이었네.
<laughs> 채식 뷔페요. 얘를 일단 올려야 돼, 그죠? 호! 어? 이거 써야겠다. 아, 저 마력 대신에 그거였으면 졸라 좋았을 텐데. 어? 미쳤구나. 오! 오야! 여기서 에디 구 퍼센트 뜨면 좋고, 레전까지 가면 더 좋고. 제발. 나이! 오! 나이스! <laughs> 공구파에 흰구파. 이거 그냥 평생 써야겠는데? 야, 이거 쓰자. 이거 오히려 등업하면 돈만 더 쓰는데? 뭐 너 할 거 없냐고? 나 이제 진짜 없긴 해. 느낌 좋은데? 어차피 다 쓰려고 했으니까? 아, 근데 이거 손대면 안 돼. 혹여나 등업 때문에 이상해진다고. 아닌가? 그럼 좋은 건가? 한 번만? 아이! 아 잠깐만. 청약 당첨됐다. 근데 청약 낼 돈이 없다. 서울 청약되는데 돈이 없다. 씨, 어떡하냐 이거. 하지만 한 줄만 뽑으면 되지 않을까? 한 줄만. 오, <laughs> 스펙, 스펙아. 잠깐만, 이런 스펙 몇이야? <laughs> 이천구백. 제가 원래 이천팔백만 대였거든요? 이천구백오십이만 됐어요. 미쳤구만. 개세졌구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저 spec up 할 수 있어요. 저희 공수를 뽑으면 spec up입니다. 이거 어제 피씨방 갔다 왔거든요? 이거 뽑을게요. 오! 사십만 나이다! 저 오케이. 저 실시간 spec up 했습니다. 삼천오십육만이에요. 아!
다음 사출 꺼! 에반! 아 뭐야, 일, 이, 일, 이, 어. 여기서 미트라 때 얼마야? 어? 대표이다! 미친! 몰빵 할래? N빵 할래? N빵이 맞네. 오케이, N빵. 그럼 이건, 이건 내가 팔게. 나머지는 그 불, 불빵. 하! 그냥 다 먹어. 어, 다 먹어, 다 먹어. 됐어. 난 됐어. 착한 척 뭐냐고요? 난 이거 있잖아. 농담, 농담. <laughs> 인벤. 알았어, 알았어. 지금 판다, 그럼. 오! 사 점 육씩 주면 되겠네. 코잼? 어? 쓰지 말까? 팔까? 비싸던데? 아, 삼억 오천 됐다. 방금 나랑 같이 한 사람들도 이거 파는 거 아니야? 빠르게 팔고 튀어! 삼억 사천. 오케이, 오케이. 어, 수고했다이. 음, 다시 보지 말자. <laughs> 오케이, 이제 여러분들 뚜기랑 칼로스 가기로 했거든요? 제가 오십육 퍼센트 나오고요. 뚜기가 지금 오십칠 퍼센트 나오거든요?
모시모시.
아, 뚜가! 야.
컨텐츠 끝났나요?
아, 나, 나 너 기다리는 동안 할 거 없어가지고 하드세레까지 잡아버렸어.
오, 그러면 바로 이제 팝콘 깎겠네? 더 세졌네 그러면은? 우리?
경매장에 올렸는데? <laughs>
<laughs> 아, 이지 컬레스 잡재매!
아니, 아, 이제 칼로스는 그거 팝콘 없어도 잡아.
아, 그래, 인정. 오케이. 너 도핑 그 장비 명장도 뚫었어?
어, 난 진작했지, 그거. 너 안 했냐, 설마?
귀찮아가지고.
아니, 저 일이 옴씨.
<laughs> 네?
아이디, 아이디 괜찮네.
수학여 씨?
아이, 아이디 멋있네.
어떤데?
멋있는데?
얼마 같아 보여?
오만 원?
아, 장난하나 이씨. 무슨 오만 원이야.
얼마 주고 샀어?
삼십육만 원. <laughs> 나는 분명 태무선 살라 했는데 영수증 보니까 백화점에서 샀더라고.
아니, 그, 너 지금 메커네이트 십이성 쓰는데 닉네임에다 삼십육만 원이.
나도 어. 어. 아이, 코디하고 스펙은 별개지 원래.
그렇긴 해, 근데 사실. 오케이, 야, 칼로스 바로 갈까? 아니면 뭐 그냥 가면 재미없잖아.
뭐 전문빵 해?
야, 근데 인간적으로 삼천오십만 렌이랑 삼천백만 일리움이랑 전부빵 하면은 삼천백만 일리움이 너무 압도적이지 않을까?
그러면 데카빵 하실?
데카 제일 낮은 놈이 낮은 놈 거 보상이랑 그 결정석이랑 다 가져가고 어, 결배까지 하자.
응. 결배?
네.
결배 플러스 결배 탈 때 채팅창에 다시는 깝치지 않겠습니다까지.
<laughs> 아니, 야, 야, 이건, 이건, 일리오 너 진짜.
<laughs> 아, 왜? 야, 근데 렌이 그런 소리 할 건 아니다. 렌도 유틸 개사기잖아.
오케이. 알았어.
아, 대신 딜 안 하고 도망다니기 없기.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플레이 하지 않기.
야! 야, 그리고 딱, 야, 딱 말할게.
어.
리트 없다.
오케이. 리트 없고 대신 하나 더.
어, 너, 어, 뭐.
죽으면 바로 태어나.
<laughs>
비석 플레이 없어. 비석 플레이 금지.
오케이, 오케이. 비석불 안 할게. 붕뿌랑 마성기 해줄게.
근데 마성기가 뭐야?
마슈르의 선물 기상효과.
아, 우뿔 하면 안 돼? 네?
마슈르의 선물 기상효과에 우라는 단어가 하나도 없는데?
내가 일단 채탁 중에 썼다, 그치?
마성기. 응.
응.
우르스가 누군데, 씨.
그럼 나 이거 들어갈 때 시퀀스에 뿡 뺄게. 너가 써줘 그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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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내가 쓸게.
누른다 도핑.
나 눌렀어.
오케이, 따라라라라라. 입장.
가자!
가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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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먼저 bind!
잠깐만, 나 키가 뭐, 뭔지 뭐지?
빨리 바, 야! 아이, 개새끼야!
아, 왜? 아, 원래 한 번 국룰이야.
<laughs> 가자, 가자.
내가 bind 할게.
오케이. 아! bind 일 초 손해냈어, 일 초!
아, 씨. 똑같구만. 뭔 일 초야.
아, 씨.
억까지 마세요.
개허접이네, 진짜.
억까지 마세요. 야, 너 fountain 있어?
어, 아, 나 fountain 나 별로 없어.
나 fountain 키 세팅 안 해놨는데?
아, 무적 안 주냐고!
아니, 뭐 무적이 왜 필요해 지금?
아니, 계속 굴려야지, 무적은 근데.
아,
아, 지금 주면 늦었잖아, 이따 극딜할 때!
아, 나 진짜 씨.
아, 일류 아무것도 못한다, 얘는.
네.
옆에서 계속 깐족깐족 날아다니고.
근데 아저씨 적당히 하세요.
아이씨.
이제 안 풀어도 돼.
명령하지 마라.
충분해, 충분해. 이 분 남아, 이 분. 최소값보다. 보다 빠르네.
야, 우리 너무 센데? 왜 이렇게 세냐?
왜, 왜 이렇게 세지?
난가?
이십칠 퍼센트인데?
너 얼마나 써, 지금? 전부 켰냐?
오십일 조.
어? <laughs> 아이씨.
오십일 조. 전문 켜라. <laughs> 왜, 왜, 왜?
일류, 일류 땅이네, 진짜.
왜? <laughs> 뭐 한 삼십 조 넣었냐?
<laughs> 나 사십이 조.
한 이십 퍼센트 차이 나네.
어, 진짜.
죽어라! 아, 까비. <laughs> 아, 까비.
<laughs> 야, 뭐 잘못 들어. 야, 나 일 필 언제 나갔어, 이거? 아, 일 필이 나, 나 이거 언제 나갔다, 이거?
나도 나갔어, 근데.
응, 나, 나, 왜 동점이지?
동점이네, 그러면은.
난 아직 화중분자가 있는데?
아, 개빡이네. 자체도 보네.
<laughs>
근데?
아래 내가 볼게. 아, 또가.
진짜 안 맞는다. 나 이제 한, 한 일, 이 초?
아, 아, 또.
후와, 후와.
아, 아! 아, 좀만 더럽게 안 맞네, 저거, 저거.
또.
또 그 무적 쓸 때 말 좀 해주면 안 될까?
<laughs> 왜?
나 내 건 무적 썼잖아.
아 왜? 아니 난 내가 쓰고 싶을 때 쓴 건데.
아니 파티잖아. 파, 그 파티 무적인데 그거를 말을 하고 써야 되는 거 아닐까?
아 난 너랑 지금 파티가 아니야. 지금 무슨 소리야. 난 너 나는 파티원에 무적 안 주기 기능 있었으면 너 진작에 뺐어 임마.
아니 무슨. <laughs> 아 뭐 블랙리스트 이런 거?
<laughs> 어 그런 거 있지. 십오 분 때? 이따가 붕어빵 리필 부탁드릴게요.
아니 내가 내가 야, 첫 번째 내가 뿌렸으면 상식적으로 야 내가 일 차 일 차 내가 국밥 샀으면 네가 커피 사야 되는 게 정상 아니냐?
수학님. 아니 원래 하던 사람이 하는 거지. 야. 아니 하던 사람이 해야지 갑자기 하다가 하다가 또 안 하는 게 뭐야 모양새 빠지게.
아니
인정? 아니 못 봤어 방금은 내가 좀.
아 저 쌍 쌍놈의 새끼 절대 안 뿌리네. 내가 뿌렸다. <laughs> 이 개, 이 쌀먹충 새끼 내가 <laughs> 내가 뿌렸다.
아 진짜 둘 다 이 악물고 패턴 얘기 안 해주네 진짜.
<laughs>
<laughs> 아니 다 뭐 얘기하는데 진짜 둘 다 이 악물고 얘기 안 하네 진짜. 헛소리만 하고.
아, 아 괜찮아.
제발 제발!
어 뭐야? 뚜가
아 영 점 이 퍼 안 까고 피하는 것 봐.
아니 이럴 때 자체 무적 쓰라고. 나 이거 무적 써달라고 새끼야. 너 무적 언제 쓰는데? 한 판다고 너 무적 너 어센트야 이거?
한 번 세 번밖에 못 써.
<laughs> 아니 와 아니 어센트 스킨이냐고.
나 일 렙이라 한 번밖에 못 써. 아까 썼어 이미. 미안.
왜 세 번밖 몇 번 썼? 너 세 번 썼냐?
한 번이요.
<laughs> 그걸 세고 있는 게 졸라 웃기네. 무적 있니?
무적 있긴 해?
<laughs> 아니 <laughs> 오케이.
왜 왜 무적 있어 있긴.
<laughs>
어어어어어 아 잠깐만. 아. 아 잠시만요.
아싸 결정석 존나 맛있게 먹어야지. 오오오오오오
나이스! 나이스! 역시 청묘! 믿고 있었다고! 오오오오오. 아 브레스 얘기해줘 씨. 야! 아 안 보였어 브레스가 아예. 어 칼로스 위치 얘기해줘. 아 나는 딜 안 해. 딜 안 해.
나 혼자 내 개새끼야.
아 나
죽인다 내가.
뭔데 뭔데 개새끼야.
죽어!
아 시끄럽잖아 씨.
으아!
아 잡지마!
죽어!
안돼! 죽세요 저 새끼! 아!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아!
오!
와! 아!
아 빨리 딜 하라고!
아 나 지금 딜하는 중, 딜하는 중, 딜하는 중!
아니 딜 하라고 빨리.
아 지금 보고 있을 거야 지금. 오케이. 삼 층, 삼 층.
아니 일 층, 일 층 내 앞에 있다 이 새끼야.
아 나 나 삼 층, 나 삼 층 와 있다고 지금 내 포지션 위치 브리핑한 거야.
오! 오! 와!
잡자! 빨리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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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 빨리 잡자! 저 어딨어? 저 어딨어?
내가 오른쪽 걸었어 그냥!
무적! 무적었어!
<laughs> 아 진짜!
무적었어!
이거를
아, 무적 쳤어! 아, 좋은 승부였다. 몇 조야?
나 백삼십사 조.
당신 몇 조야? 놀러 다녔네.
너는?
백오십 조.
<laughs> 야 진짜, 야 일름 너무 센 거 아니냐?
드럼 몇이야? 나 백팔십사.
어. <laughs> 너가 가라.
<laughs> 그러면은 제이피 줘.
어. <laughs> 아씨.
<laughs> 아, 맞잖아.
아니, 야, 분, 분부도 다 내가 써. 그거, 야, 아우, 아, 아유, 걸뱅이 새끼 저거, 씨.
그럼 지금 드럼 네가 사오던가.
됐다.
야, 원래 이건 해결되는 거야.
아나 먹어라. 아나 먹어라, 이 새끼야.
가보겠습니다.
까보자고!
제발 환상이라도.
아, 원래 이지칼로스가 이랬어?
낭만으로 하는 거긴 해, 칠섭은.
아니, 야, 근데 우리 졸라 센데, 생각보다?
그니까 나 솔직히, 솔직히 마지막에 딜 안 하긴 했거든.
어, 너 나, 나 죽으니까 갑자기 딜이 확 깎이던데?
<laughs> 근데 왜 했었으면은 한 이 분 남, 일 극 딜 남았을 것 같아 우리.
그니까, 제대로 했으면은, 나도 아까 실수 좀 한 거 이래가지고, 제대로 했으면은 한 이십팔 분?
응. 그니까.
일 극 남았을 듯?
나중에 또 뭐 같이 갈 수 있는 거 있으면 같이 가자.
그래. 좋았다. 오늘 좀, 좀 친해?
좀 친해 너도. 느낌 있었어?
알았어.
고생했다. 고생했다니까.
아, 어, 또아. 어, 누가 너 그, 채팅 봐봐.
갈게.
봤어?
고맙다.
<laughs>
너 때문에 딱 영 됐어. 원점으로 돌아왔어.
어, 이게, 이게 초심을 찾아야지.
그치 그치.
음, 오케이.
고맙다.
수고.
음.
음. 아, 씨, 마지막에 내가 이기는 건데, 그거. 아, 씨. 오케이. 어쨌든, 오늘 세렌도 잡았고, 칼로스도 잡았습니다. 이거 팔면 돈 더 주겠지? 이거거든! 어? 이 맛이거든! 팔억으로 뭐 하냐고? 이제 샤타, <laughs> 샤타 모아야지, 이거.